안녕하세요, 알씨잼입니다. 오늘 출고 동영상이고요. 전라북도 군산시의 그 권회원님 그 요청하신 내용, 하빙 cooling fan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RCZAM 6200 배터리 2개 했습니다. 그리고 서보를 교체 요청을 원하셨어요. KST BLS 661 서보 이걸로 교체했습니다. 교체됐고요. 수신기도 하나 주문하셨는데 수신기는 안에다가 A3 수신기 IT3용 A3 수신기를 안에다가 다 밀착해 놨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로 간단하게 배선 정리해 놨고요. 리포 알람도 벨크로를 달아서 여기서 이렇게 낄 수 있도록 리포 알람 여기다 해놨고요. 리포 알람도 voltage는 3.2V로 맞춰놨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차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셀 인식했고요. 자, 핸들 조향 잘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엔진 브레이크. 네, 이상 없습니다. 오늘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빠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바디는 흰색 그린 칼라 바디 선택하셨고요. 윙도 이렇게 그린톤으로 준비됐습니다. 휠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